아니 나는 캐럿분들이 싫어하는 걸 하면 난 미워할 거야. 내가 대신 미워할게.
좋아. 그건 맞아.
내가 대신 미워할 테니까.
그건 맞아.
내가 대신 미워할 테니까 그냥 우리만 좋아하는 걸로만 쭉 앞만 보고 갑시다.
그래.
캐럿랜드의 그 아침에 진짜 추웠거든요. 그 공연장 들어가기 전에 편의점이 있어요. 편의점 그 옆에 계단이 있는데 거기서 앉아서 저희를 기다리시는 거예요. 앉아서 그 아침부터. 내가 진짜 지금 힘들다고 얘기를 하고 하는 거에 비해서 진짜 저분들이 나를 좋아해서 우리를 보러 오기 위해서 저렇게 하는 거에 비해서 우리가 힘든 게 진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아마 평생 살면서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됐고 가장 기억에 남는 이상적인 날, 장면, 날이라고 생각하면 저 캐럿랜드밖에 없어요.
안녕하세요. 캐럿들과 세븐틴의 총괄리더 에스쿱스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리고 항상 캐럿분들에게 떳떳한 가수, 아이돌 되는 세븐틴 되겠습니다.
저희를 좋아하는 것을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러울 수 있도록 저희가 더 열심히 하고 있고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늘 정말 한결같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 한결같이 사랑한다는 게 정말 힘든 일이라는 거 너무나도 저희 멤버들과 저는 잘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를 위해서도 물론 있겠지만 캐럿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잘 돼서 더 높은 곳에서 또는 우리만의 길에서 더 최고가 돼 보려고 합니다. 더 잘 되고 싶고 더 유명해져서 어디 가서 세븐틴 좋아한다고 했을 때 와, 세븐틴 좋아해? 나도 좋아해 라는 말을 들을 수 있게끔 저희 자리에서 저희 길에서 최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난 캐럿들의 총괄 리더 에스쿱스야. 매번 고맙다고 이야기는 했는데 이렇게 글로 쓰니까 부끄럽다. 캐럿들은 우리보다 더 사랑받아야 하는 소중한 존재라는 거 절대 잊지 말고 멤버들에겐 비밀이지만 난 너희 없으면 음악 안 해. 진짜야. 항상 너무 고맙고 진짜 진짜 사랑해. 안녕. 저는 여러분들 뒤 또는 옆에서 묵묵하고 듬직하게 있어주는 총괄 리더가 될게요. 감사합니다.
캐럿분들과 저희가 서로만 믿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서로만 믿고 가자, 캐럿들.